함정입니다. 위험해요.
야, 살려줘!
넌 뒤져 그냥.
마법의 대륙 로엔델. 로엔델의 신린들은 모두 성인식을 치르며 선조의 영혼을 계승받는다. 그리고 성인식을 맞이한 너는 그곳에서 나 엔비스카의 영혼을 계승받게 되었다. 악마의 방해만 아니었더라면 몽환의 악마 아브렐슈드는 나의 영혼을 강탈하여 그 힘을 이용해 로엔델을 멸망시키려 했다. 아브렐슈드! 우리의 여왕 아제나님께서 아브렐슈드와 전투를 치르셨지만 아브렐슈드는 사라졌다. 로엔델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게 되었지. 하지만 너는 포기하지 않았다. 악마에 맞서 로엔델과 나의 영혼을 지켜내어 주었지. 오래도록 찾고 있었다. 시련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일을, 두려움 없이 적에게 맞설 수 있는 일을. 이제 운명은 이어졌으니 빛을 향해 나아가거라, 전승자여.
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린베르노입니다. 제가 이제 다시 로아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제가 이제 로아로 이제 게임을 이제 아예 좀 정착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제가 요즘 이제 손목이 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터널 증후군이 좀 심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FPS 쪽은 이제 간간히 정말 조금 제가 이제 좀 하고 싶었을 때 그때만 조금 진행한다고 해야 되나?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좀 어떤 식으로 말씀드리면은 좀 이제 괜찮아질 때 그때 이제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FPS 쪽은 이제 영상이 되게 좀 뜨물뜨물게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손목이 너무 많이 안 좋다 보니까는 그래서 좀 이제 FPS는 좀 이제 최대한 이제 좀 자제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원래 이제 좀 FPS 좀 전문적으로 이제 유튜브를 좀 진행하려고 했는데 이제 너무 많이 안 좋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렇다고 이제 쉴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참에 이제 좀 되게 많은 고민을 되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하는 게 이제 결정을 이것저것 고민해서 결정을 했던 게 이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을 좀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아마 요거를 거의 주로 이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새로 이제 도전을 한 만큼 저거를 하겠지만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많이 좀 부족할 거예요. 로아나 이런 것들은 처음 진행을 해가지고 저번에 이제 잠깐 해보긴 했었죠. 그래서 이대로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간히 이제 좀 제가 좀 손이 좀 괜찮다라고 하면은 이제 FPS도 타르코프도 좀 간간히 올릴 거고요. 근데 우선은 이제 저의 이제 유튜브는 로스트아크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 본캐는 이제 아르카나로 진행을 할 거고요. 좀 재미있어 보여가지고 요걸로 이제 좀 진행을 하네요. 그래서 스토리도 이제 처음부터 좀 진행을 하고, 이번에는 이제 좀 혼자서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이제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같이 진행할 사람이 있어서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같이 좀 소개를 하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지금 이제 터널 증후군이 좀 너무 심해가지고 어쩔 때는 좀 손이 저려가지고 잠을 못 잘 때가 좀 많아가지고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간간히 좀 이제 생방을 좀 진행도 할 거고, 그래서 한동안 좀 게임을 못 했어요. 타르코프랑 뭐 타르코프든 저거를 못 했는데, 데스티니를 그때 생방에서 좀 데스티니 진행하면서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빛의 기둥이 올랐으니 서둘러야겠구나.
어? 아, 대체 어디로 가는 건데?
옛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다. 그리고 500년 만에 뜬 운명의 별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꾸나.
어디로 가는 거냐고! 같이 가, 영감! 어? 같이 가!
오랜만에 봐도 좋아. 그래서 좀 주기적으로 좀 치료를 좀 받아야 돼요, 제가. 그래서 이 점 양해해 보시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FPS로는 하는 거는 조금 당분간은 좀 보기는 힘드실 거예요.
어이, 도착했으니 다들 일어나.
뭐 실력이 뭐 좋은 것도 아니지만은. 그래서 앞으로 로아 영상에서 자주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또 다시 돌아오긴 했네요.
이곳이 바로 잊혀진 땅 트루아다.
로아 로스트아크로. 진짜 일러스트는 기가 막혀. 마법대.
잘 어울리는군. <laughs> 자네 눈빛이 참 마음에 들어.
어허, 캐릭인데 위험한 소리라고 있어.
아이고, 저래서 맨날.
자, 뭐야? 됐다.
고맙습니다.
뭔가 살짝 느린데?
자자, 이쪽으로 모여. 움뜨긴 어서 움직여.
이거 프롤로그 얼마나 걸리지?
나는 이 트루아 탐험의 대장을 맡은 지도는 수시로 살피도록 해.
어허.
먼저 온 선발대에서 인근 탐사를 마쳤지만
누구야?
대장, 야영지의 트롤이!
아, 맞다.
이런 젠장! 얼빠진 표정하지 말고 무기를 들어! 사냥을 시작한다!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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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서 움직여! 야영지를 사수한다! 이 트롤들은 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 한 놈도 남김없이 모조리 쓸어버리자고!
오오오오. Q. 아, 전투 스킬. 이거는 알고. 여기까지는 알아. 내가 아무리 그한다 치더라도. 오오. 평타가 자체적으로 좀 범위 그거네? 아, 요거구나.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쓸데없이 힘만 뺐군.
그럼요, 그럼요. 말씀 참 무섭게 하시네. 무서우니까 칼도 좀 내려놓으시고요.
거기 너! 풋내기는 사제를 돕도록. 나머지는 주변을 수색해.
나보다 풋내기래. 아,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아, 탐사기로.
고맙다. 큰 부상은 아니야.
다른 사람들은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엄청난 계약금을 내는
보물도 중요하지만 살아서 돌아가야죠. 유용하게 쓰시길.
전투 스킬? 내가 어떻게 까먹었는데? K. 그치. 콤보. Spiral Edge. 저거를 두고 콤보. 콤보?
몰라. 우선 찍어봐. 뭔진 모르겠지만.
어떤 위험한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 준비를 잘 해둬야죠.
이쪽입니다.
모두 모여! 이 방책을 부수고 넘어간다.
나중에 초기화할 수 있겠지 뭐. 오케이. 가자.
트루아에는 신의 의지가 깃든 유적이 존재해요. 오랫동안 폐쇄되어 있던 곳이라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픽은 진짜 볼 때마다 기가 막히는 것 같아. 확실히.
우와, 이 거대 석상들은 신들을 형상화한 것이군요.
진짜 끝내줘.
오래전 주신 루페온은 절대 꺼지지 않을 태초의 빛, 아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크에는 거대한 힘이 담겨 있어서 무언가를 창조할 수도 소멸시킬 수도 있다고 해요. 마치 신처럼 말이죠. 그 위치를 알 수 있다면...
사제가 좀 다크서클이.
어이, 그참, 하루 종일 떠들어댈 건가?
이야기는 이쯤 해야겠네요.
어머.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저길 보세요.
대장 또 몰려옵니다.
끝이 없구만. 퇴로를 확보한다. 모두 엄호하도록.
뒤져라.
이를 부탁하네.
와, 이런 식으로 막혀서 간다고? 오케이.
다리를 부숴버리면 어떡합니까? 저쪽에 계신 모험가님은...
원정대 레벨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쫑알쫑알 모두를 구할 수 있는 합리적인 판단을 한 것뿐이다.
다 같이 죽고 싶.
싶어? 어?
얘, 넌 뒤졌다 너는.
여기가 도시.
어이, 사제. 뻔한 얘기 뭐라고 쓰여있지? 시간 끌 것 없이 확 뚫어버려야겠어. 설치한 즉시 바로 도망쳐라. 죽기 싫으면.
빨리 터지는데 괜찮으려나?
폭탄 설치. 안 터지잖아. 그치? 뭐야?
젠장, 이렇게 멀쩡하다니.
오호.
다른 길로 돌아가야 할까요?
뭐야? 아, 맞다. 얘 그때 뭐 그거 했었다. 연출은 좋아. 하여튼간.
저기를 보세요. 길이 생겼습니다. 이게 무슨...
<laughs> 열렸다.
역시.
대장, 아무래도 허탕친 것 같은데요.
뭐야, 이 사제 녀석. 여기까지 왔는데 아무것도 없잖아.
빰빰 빰.
지금...
이거 아마 뭐 그때 생겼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뭔가? 그치. 맞네. 내 기억이 맞았어.
고대 유적이에요. 제가 찾고 있던...
대단한 걸.
어떻게 한 거야?
돈 냄새가 나는군. <laughs>
얘는 좀 그냥 저 뭐 트레저헌터나 아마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산적 같은 느낌인데 쟤는 진짜.
도착했군요. 어서 가보죠.
이 풋내기가 방법을 찾은 것 같다. <laughs> 빨리 열어봐, 어서.
얘는 넌 뒤졌다. 넌 진짜. 좀 이따 보자.
오.
왠지 분위기가 싸한데.
어? 저건?
보물이다!
잠깐만요!
보물에 함부로 손대지 마. 내가 먼저 확인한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밖을 보세요.
뭐야? 아, 맞다. 여기 그때 몬스터 무리들 나왔지? 애들. <gasps> 완전 개떼거진데?
이런 악마들이 어떻게 여기에 나타난 거죠?
오씨, 겁나 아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죽을 뻔했잖아. 이렇게 된 이상 계약은 해지다.
죽지 그랬어.
그게 무슨...
내가 고작 푼돈 벌자고 여기까지 온 줄 알아? 어서 석판을 가져와.
역시 얘네 뭔가 있었어.
함부로 건드리면...
뭐야, 얘 다크서클이 없어졌어.
도망쳐!
함정입니다. 위험해요.
야, 살려줘!
넌 뒤져 그냥. 도망쳐.
살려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죽을 수는...
이미 늦었어요. 탐욕엔 대가가 따르죠. 여기 폭탄이에요. 던져서 함정을 파괴하세요.
함정을 파괴시킬 수도 있어? 아, 저거?
오.
이게 어디로 통하는 길이죠? 어느새 둘만 남았군요.
가자고. 깐부. 길도 안 보이네. 저런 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 그냥 뭐 연출이니까 저거겠지 뭐. 참 신기해.
대체 어디로 가야 하죠?
오호. 아 맞아, 여기 집안 엄청 약했지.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야, 이렇게 점프력이 이렇게 좋아?
여기에요! 찾았어요! 이걸 잡고 올라오세요.
너는 어떻게 왔냐? 난 쟤는 항상 볼 때마다, 항상은 아니지, 두 번째긴 하지만은 쟤는 어떻게 왔는지도 모르겠다.
드디어 찾은 것 같습니다. 이건...
어, 걸렸다. 뭐야? 거미줄이구나. 아 야야야. 아 진짜 뭐 좀 그만 좀 나와. 오야 씨. 이게 돌진하면서 저거고. 어허. 피해 100만큼 증가. 나이스. 돌진하면서 치고 A로 돌리고. 오케이.
어? 뭐냐? 문서. 다른 세계인가?
운명의 빛이 비로소 세상의 끝에 닿으면 날개의 주시자는 태초의 힘으로 그를 인도한다. 심연 속에 잠든 혼돈이 다시금 눈을 뜰 때 사자의 심장에서 마침내 모든 것이 시작되리라.
맞아. 저기 라이온, 아씨, 라이온 하츠인가? 무슨 라이온 하트인가?
운명을 향해 가거라, 선택받은 자여.
그거였던 것 같았었는데. 오. 전직하나? 각성했어? 뭔가 바뀌었어.
괜찮으세요?
사제심장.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안녕 깐부.
하지만 괜찮아요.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이제 얘 정체가 나오지.
새로운 운명, 그리고 사자의 심장이라.
얘는 사람들을 이용한 거지.
레온하트인가?
아, 레오나트구나. 라이온하트가 아니고 <laughs> 레오나트.
<laughs>
맞아.
마침내 움직이기 시작했군. 돌이킬 수 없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laughs>
자, 이제 시작해 가시죠.